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화물운송 자격시험에 대해서 강의를 맡게 된 로지스코리아의 안형렬 팀장입니다. 오늘은 교통 및 화물자동차 관련 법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다음 중 교통안전표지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 문제는 교통안전표지의 종류가 아닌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1. 경계표지, 2. 지시표지, 3. 규제표지, 4. 주의표지. 여기서 답은 1. 경계표지입니다. 2. 편도 2차로 이상의 일반 도로에서 제한속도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지 않을 때 최고속도는 1. 60km, 2. 70km, 3. 80km, 4. 90km. 이번 문제에서 편도 2차로 이상의 일반 도로에서의 최고속도는 3번 80km가 정답입니다. 3. 최고속도의 100분의 50을 줄인 속도로 운행하여야 하는 경우로 맞지 않는 것은 1. 폭우, 폭설, 안개 등으로 가시거리가 100m 이내일 때, 2. 노면이 얼어붙을 때, 3. 눈이 20mm 미만 쌓일 때, 4. 눈이 20mm 이상 쌓인 때. 이번 문제는 최고속도의 100분의 50을 줄인 속도와 100분의 20을 줄인 속도의 차이를 묻는 문항으로서 3. 눈이 20mm 미만 쌓인 때는 100분의 20을 줄인 속도일 때 항목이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정답입니다. 4. 편도 2차로 이상 고속도로에서 최고 속도 중 옳은 것은 1. 특수자동차 90km, 2. 승합차 110km, 3. 승용차 120km, 4. 적재중량 1.5톤 초과 화물자동차 80km입니다. 편도 2차로 이상의 고속도로에서 적재중량 1.5톤 초과 화물차는 80km가 최고속도입니다. 상세한 건 키포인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5. 제한속도 60km 도로에서 눈이 20mm 미만 내린 때에 감속 운행해야 하는 속도로 옳은 것은 1. 30km, 2. 40km, 3. 48km, 4. 50km. 이번 문제도 아까 문제하고 동일하게 눈이 20mm 미만인 때에 감속 운행해야 하는 속도로 옳은 것이니까 100분의 20을 줄인 속도, 즉 60km에 100분의 20을 줄이면 12km를 줄이는 거니까 48km가 정답이겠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6. 다음 중 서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15km 이하의 속도로 진행하는 것을 말한다. 2. 차가 완전히 정지된 상태, 즉 0km인 상태를 의미한다. 3. 차가 반드시 멈춰야 하되 얼마간의 시간 동안 정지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교통 상황적의 의미이다. 4. 차가 즉시 정지할 수 있는 느린 속도로 진행하는 것을 말한다.
이번 문제에서 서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번이 정답입니다. 차가 즉시 정지할 수 있는 느린 속도로 진행하는 것을 서행이라고 합니다. 7. 다음 중 서행하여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해당하지 않는 것에 대한 것을 묻는 질문입니다. 1. 편도 3차로의 다리 위. 2. 교통정리가 행하여지고 있지 않은 교차로. 3. 차로가 설치되지 아니한 좁은 도로에서 보행자의 옆을 통과할 때. 4. 비탈길의 고갯마루 부근. 서행해야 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편도 3차로의 다리 위라는 건 왕복 6차선이기 때문에 굳이 서행해야 될 하등의 이유가 없겠죠. 8. 다음 중 일시정지의 의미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일시정지가 뭐냐에 대한 질문입니다. 1. 차가 5km 미만의 속도로 진행하는 것을 말한다. 2. 차가 즉시 정지할 수 있는 느린 속도로 진행하는 것을 말한다. 3. 차가 일시적으로 바퀴를 완전히 멈춰야 하는 행위 자체를 의미한다. 4. 반드시 차가 멈춰야 하되 얼마간의 시간 동안 정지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교통상황적 의무로서 정지 상황의 일시적 전개를 말한다. 답은 4번입니다. 좀 길고 장황하긴 하지만 앞에 애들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고, 지금 질문의 의미는 일시 정지의 의미이기 때문에 차가 완전히 멈춰 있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다음 중 일시정지를 하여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1. 정지선이나 횡단보도가 있는 곳에서 적색 등화가 점멸 작동하고 있는 때. 2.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을 내려갈 때. 3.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흰색 지팡이를 가지고 도로를 횡단하고 있을 때. 4. 철길 골목길을 통과하고자 하는 때. 이번 문제는 일시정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닌 것이니까 일시정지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답은 당연히 2번이겠죠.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을 내려갈 때는 일시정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안전하게 비탈길을 내려가는 것이 중요한 거겠죠. 10. 다음 중 일단 정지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반드시 차가 일시적으로 바퀴를 완전히 멈춰야 하는 행위 자체의 의미로서 운행의 순간적 정지를 말한다. 2. 반드시 차가 멈춰야 하되 얼마간의 시간 동안 정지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교통 상황을 말한다. 3. 반드시 차가 일시적으로 바퀴를 멈춰야 하는 행위 자체만을 의미한다. 4. 차가 완전히 정지된 상태를 말한다. 이번 문제에서 일단 정지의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결국 일단 정지라는 것은 반드시 차가 일시적으로 바퀴를 완전히 멈춰야 하는 행위 자체로서 운행의 순간적인 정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정답입니다. 11. 교차로 또는 그 부근에서 긴급 자동차에 대한 피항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속도를 높여 긴급 자동차보다 빨리 진행한다. 2. 교차로를 피하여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에 일시 정지한다. 3. 속도를 줄이면서 앞지르기 하라는 신호를 보낸다. 4. 교차로 중앙에 일시 정지하여 진로를 양보한다. 답은 2번 교차로를 피하여 도로 우측의 가장자리에 일시 정지하는 것들이 옳은 설명입니다. 1번과 3번은 정지하지 않고 계속 차가 진행되기 때문에 틀린 거고요. 4번은 일시 정지하라는 건 맞지만 교차로 중앙에 있을 때는 오히려 사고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피항 방법은 아닙니다. 12. 다음 중 무면허 운전 금지 규정 또는 그 밖의 사유로 운전면허가 취소된 후 면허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무면허 운전 금지 규정을 위반하여 자동차 등을 운전한 경우 위반한 날로부터 1년. 2. 주취, 운전금지 또는 과로, 질병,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 운전을 못할 염려가 있는 때에 운전금지 규정에 위반하여 구호조치 및 사고 발생 신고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는 그 위반한 날부터 5년. 3. 무면허 운전금지, 주취 운전금지, 과로, 질병, 약물로 정상적 운전을 못할 염려가 있는 때에 운전금지 이외의 사유로 사람을 사상한 후 구호조치 및 사고 발생 신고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는 그 위반한 날부터 4년. 4. 주취운전 금지 규정에 위반하여 운전 중 3회 이상의 교통사고를 일으키는 경우 운전면허가 취소된 날로부터 4년. 이번 문제에서는 운전면허가 취소된 후 면허시험에 다시 응시할 수 있는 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을 묻는 질문입니다. 결국 이 문제에서는 응시할 수 있는 기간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기간이 잘못된 것들을 찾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인데 주취운전 금지 규정에 위반하여 운전 중 3회 이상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운전면허가 취소된 날로부터 각 3년입니다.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다면 운전면허 중 3회 이상 교통사고니까 3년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좀 빠르게 이해할 수 있겠죠.
13번 다음 중 주취운전 금지 규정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혈중 알코올 농도 0.1% 이상의 상태로 주취운전한 경우 운전면허는 취소된다. 2. 소주를 마신 후 얼굴에 주기가 나타난 상태로 운전한 경우 주취운전에 해당한다. 3. 혈콜 알코올 농도 0.1 미만의 상태로 주취운전의 경우 운전면허 벌점은 100점이다. 4. 술에 취한 상태의 기준으로 혈중 알코올 농도 0.05 이상이다. 답은 2번 소주를 마신 후 얼굴에 주기가 나타난 상태로 운전한 경우 주취운전에 해당한다가 주취운전 금지 규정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소주를 마시는 건 뭐 사람마다 한 잔 마셔도 빨간 사람이 있고 한 병을 마셔도 빨갛지 않은 사람이 있는데 저거를 근거로 주취운전 금지 규정을 하면 안 되겠죠. 14번 다음 중 운전면허 행정처분 기준에 감경사유에 해당하는 것은 1. 혈중 알코올 농도 0.11 상태로 주취 운전한 경우. 2. 과거 5년 이내에 3회 이상의 인적피해 교통사고를 일으킨 전력이 있는 경우. 3. 경찰관의 음주 측정 요구에 불응한 경우. 4. 모범운전자로서 처분 당시 3년 이상 교통봉사활동에 종사하고 있는 경우. 이번 문제에서 운전면허 행정처분의 감경사유에 해당하는 겁니다. 뭔가 좋은 일을 해야 감경을 해주는 거겠죠. 근데 이번 문제에서 예시에서는 4번만이 감경사유에 해당하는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맞겠죠. 15. 다음 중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중대과실 11개 항의 주취운전 위반에서 주취의 기준이 되는 혈중 알코올 농도로 옳은 것은 1. 혈중 알코올 농도 0.01 이상. 2. 혈중 알코올 농도 0.05 이상. 3. 혈중 알코올 농도 0.5 이상. 4. 혈중 알코올 농도 0.1 이상. 정답은 혈중 알코올 농도 0.05 이상이 정답입니다. 16. 다음 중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중대과실 11개 항이 아닌 것은 1. 과속 20km 이하 위반사고. 2. 신호 또는 지시 위반사고. 3. 중앙선 침범사고. 4. 보도 침범사고. 정답은 1번 과속 20km 이하 위반사고입니다. 누가 봐도 2, 3, 4번은 경미한 사고는 아니고요. 1번은 과속 20km 이하의 위반사고는 언제든지 급정거를 할 수 있는 정도의 과속이라서 중과실 11개 항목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17. 다음 중 우리나라 교통사고 중 중대과실이 원인인 교통사고에서 발생 빈도가 가장 높은 것은 어느 것인가? 1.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2. 중앙선 침범. 3. 앞지르기 금지 또는 위반. 4. 과속사고. 이 문제는 그냥 외워두시면 되세요. 우리나라에서는 교통사고가 가장 빈번하게 높은 것은 중앙선 침범입니다. 18. 다음 중 횡단보도를 횡단하는 보행자로서 볼 수 없는 경우는 1. 이륜차를 타고 횡단한다. 2. 이륜차를 끌고 횡단한다. 3. 뛰어서 횡단하는 어린이. 4. 자전거를 끌고 횡단한다. 정답은 1번이겠죠. 이륜차를 타고 횡단한다는 보행자가 아니고 운행자죠. 19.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 목적에 속하는 것이 아닌 것은 1. 화물의 원활한 수송. 2. 운수사업의 효율적 관리. 3. 개인의 이윤 추구. 4. 공공복리의 증진. 답은 3. 개인의 이윤 추구입니다. 화물자동차 운수사업을 제정하는데 개인의 이윤 추구를 위해서 제정을 하지는 않았을 거고요. 1번, 2번, 4번은 공공의 이익을 증진하는 내용들이고 3번은 개인의 이윤 추구이기 때문에 물론 개인의 이윤 추구가 중요하긴 하지만 제정 목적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20. 다음 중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이 취소되는 상황에 해당하는 것은 1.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 정지 기간이 종료되어 화물운송 업무에 종사한 때. 2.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하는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을 취득한 때. 3. 도로교통법상 화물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는 운전면허를 취득한 때. 4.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을 타인에게 대여한 때. 이번 문제에서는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이 취소되는 상황이니까 실제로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을 자격이 안 되는 타인에게 대여했을 때는 당연히 자격이 취소되는 게 맞는 거겠죠. 오늘 화물운송 자격시험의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과연 화물운송 자격시험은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구독을 잘해야 되고요. 2번 가장 중요한 건 예습 복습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3번 수업 시간에 떠들지 않고 열심히 청취를 하시고요. 4. 스마트폰을 가지고 꾸준히 시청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면 모범 학생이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강의를 듣고 난 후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도 누르시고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함께 널리 알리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주원그룹의 로지스코리아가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